안녕하세요. 바른 화장품 주라입니다. 크리스마스가 다음 주네.
다음 주네.
어, 연휴가 삼 일이나 있더라고요.
그쵸?
음, 연휴 때 맞춰서 저희가 이제 여행용 세트 이벤트를 하려고 그래요.
음.
요 아로마 여행용 입욕제 세트를 구매를 하시면 만 칠천 원짜리 저희 초록콩 라인의 그 여행용 세트가 공짜로 나갑니다. <laughs> 공짜로 만 칠천 원짜리가. 이거 두 개 다 여행용 갈 때 진짜 필요해.
완전 필요하죠.
예.
요즘에 쿠팡에서 불티나게 팔리는 애예요, 얘가.
쿠팡에서 제일 잘 나가는 게 여행용 세트예요. 왜 여행만 갔다 오면 물갈이라는 말을 하잖아.
음.
물갈이 때문에 피부가 뒤집어진다 이런 말씀을 하는데, 저는 그 물 때문에 그렇다기보다는 그 어메니티 제품들이요. 저희가 요거 리조트나 호텔 쪽에도 납품을 해봤잖아.
아, 그쵸.
어메니티는 정말 대기업 브랜드도요, 호텔용 그 단가에 맞춰서 다시 제조를 합니다.
그치.
어, 내가 알고 있는 그 본품하고 똑같다 생각을 하시면 안 돼요. 진짜 얘네들 단가가 백 원짜리 단가더라고. 그러니까 공짜로 줘, 호텔에서.
그렇죠.
예.
단가 맞추려면 본품처럼 못 만들지.
어. 어, 나도 이거 납품하면서 알았거든요. 이거를 개당 백 원에서 조금 잘 쳐주는 데가 삼백 원. 그 금액에 맞춰달라는 거야. 그 금액에 맞추려면 원료를 어떤 걸 써야 되노?
그러니까.
예. 그러니까 그런 걸 쓰고 오면 이제 난리가 나는 거야, 피부가.
뒤집어지죠.
저는 그 물갈이라는 것보다는 여행 가서 그런 걸 썼을 때 피부가 훨씬 안 좋아질 거라는 생각이 들더라고. 음. 그래서 이건 저희 거는 저희 본품 그대로 삼십 밀리리터 들어간 겁니다. 그래서 여기 폼 클렌저, 클렌징 오일, 그 다음에 샴푸, 바스 한 일주일 정도 쓸 수 있는 용량이거든요. 여행 가실 때 또 따로 담으려면 불편하잖아.
불편하죠.
요거 하나만 딱 들고 가시면 여행 가실 때 아주 편하실 겁니다. 크리스마스 연휴도 있고 이제 아이들 겨울 방학 되면 또 요런 게 필요하잖아요. 짐 쌀 때 요거 싸기 제일 귀찮지 않나?
완전 편하죠.
저도 제가 출장 다니고 이럴 때 이런 거 싸는 게 솔직히 제일 귀찮고 일이더라고. <laughs> 큰 거 들고 가기엔 무겁고 또 어, 어.
덜어가기는 귀찮고
근데 요 제품이 진짜 왜 중요하냐면 요독이라는 말 알지?
여도
어. 우리가 일단은 밖에 나가서 그 힐링이라는 건 되는데, 솔직히 가면 많이 먹고 보통 내 컨디션의 그 바이오 리듬이 깨진다고 해야 되나?
많이 걷고. 그렇죠.
음. 그래서 저는 출장이나 여행을 갔다 오면 진짜 몸이 너무너무 힘들어요. 여행을 가서 근데 딱히 풀 수 있는 게 없잖아.
없죠.
요새 여행 가면 숙소마다 욕조 얼마나 잘 돼 있노? 저녁에 무조건 이거 하나 풀고 들어가세요. 예, 이게 이것도 종류별로 저희가 다섯 가지가 다 들어가 있거든요.
뭐 자궁이 좋은 거, 근육이완, 붓기, 많이 먹은 날 다이어트 해야지. <laughs> 예, 독소 제거하는 것부터 해서 이것도 종류별로 다섯 가지가 정품 그대로, 특히나 얘 같은 경우에는 소금을 따로 사용 안 해도 됩니다. 어, 셀 워터에다가 아로마가 돼 있어서 그냥 하나만 톡 집어넣으면 끝나는 겁니다. 그래서 여행 끝나고 숙소 들어오시면 반신욕 딱 하고 주무시면 살도 빠지고, 어, 뭉친 근육도 풀리고 피로회복도 되고, 어, 잠도 잘 오고.
잠도 잘 오고.
그래서 저는 출장 갈 때 이거 정말 꼭 챙겨가거든요. 이 아로마 입욕제. 저는 숙소를 잡을 때도 그때 내 욕조 있는데 욕조 중요하게 생각하듯이.
중요하죠.
나가서 하루 종일 서 있거나 평소 내 그 움직임보다는 더 움직여야 되니까 확실히 필요해. 그리고 필요한 상태에서 돌아왔을 때 또 바로 출근을 해야 되는데 그때 내 컨디션 관리가 안 되면 내가 너무 고생을 하더라고. 그래서 여행 가서도 피로는 그때그때 풀어주는 거를 정말 추천을 합니다. 그래서 요 제품이 삼만 팔천 원입니다. 다섯 개에 삼만 팔천 원인데 만 칠천 원 제품이 하나 더 갑니다. 그래서 요번 겨울 여행 또 요렇게 두 개로 피부 관리도 하시고
연휴도 즐겁게 즐기시고.
어, 피로 회복도 하시고. 그리고 저희 제품, 아로마 제품이나 클렌저 제품 안 써보신 분들 샘플처럼 경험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. 근데 진짜 오늘 춥긴 너무 춥다. 부산도 오늘은 정말 춥습니다.
속옷이 시려요, 지금.
어, 지금 옷을 못 벗겠다 추워가지고. <laughs> 올겨울도 건강 관리 잘 하시고 또 겨울 여행도, 어, 즐겁게 보내세요. 여기까지 할까요?
네.
안녕.